펀드리입니다. 비주얼 브리핑 펀펀 강의 삼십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성장주와 가치주를 비교해주세요. 비교해 드릴게요. 굉장히 애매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단 단어 뜻부터 한번 해볼게요. 성장주, 그로스 스톡. 성장의 가능성이 높은 기업의 주식, 그것을 우리는 성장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성장 가능성, 이게 과연 뭔지 좀 애매하죠? 그래서 비교할 수 있게 어, 기업들을 쭉 나열해 볼게요. 그래서 A전자, B전자, C전자가 있다. 이 전자, A전자, B전자, C전자 다 지금 잘 나가는 전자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기업 가치들도 다 제대로 평가받고 있고 주가도 다 높습니다. 근데 A전자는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고 B전자는 냉장고를 만들고 있고요. C전자는 라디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기업이 가장 성장 가능성이 클까요? 어디에다 투자하시겠어요? 같은 가격이면? 당연하죠. 지금 분위기는 스마트폰이니까 A전자를 투자할 겁니다. 그럼 A전자가 조금 주가가 높게 이제 막 형성이 되겠죠. 이제 막. 그러면은 이 사람들의 지금 이 평가들, 그런 것들이 A전자에 반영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A전자가 성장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평가되고 시장에서 더 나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 그 성장 가능성을 판단하는 주 요소, 그것이 바로 우리는 성장 요소고요. 성장 요소에는 대부분 인적 요소나 물적 자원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굉장히 우수한 그 인적 자원들이 많다거나 아니면은 기술력 또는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나 이런 데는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클 것으로 그렇게 평가하면서 성장 기업, 즉 성장주로 그렇게 분류됩니다. 그러면 이런 성장 가능성은 어느 시점을 타, 보는 걸까요? 바로 미래를 본다는 거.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지금이 아니라 미래의 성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는 그런 기업의 주식을 성장주라고 합니다. 반면에 가치주를 한번 볼까요? 가치주, value stock인데요. Value, 가치가 높은 기업입니다. 가치가 높은 기업의 주식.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중요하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그러나 이 뒤입니다. 그러나 주가가 현재 반영되지 않은 주식, 그것이 바로 가치주입니다. 그러면 가치주는 어떤 그 기업을 얘기하는지 더 한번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A기업과 B기업이 있어요. 근데 똑같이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들이는 이익은 똑같은데 B기업은 이미 폭죽을 터뜨리면서 주가를 많이 부풀린 상태예요. 그런데 A기업은 지금 십만 원에 거래되고 B기업은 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그럼 이상도 하죠. 똑같이 버는데 왜 이 A기업은 어, 주가가 낮게 형성돼 있는 걸까요? 그거는 모릅니다. 하여튼 이 기업이 낮게 형성돼 있어요. 그것을 누군가 발견하겠죠. 그러면 이 얘기가 바로 저평가돼 있다는 얘기죠. 저평가돼 있는. 이게 언제 저평가돼 있나요? 바로 현재. 현재 저평가돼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당장이라도 이 기업의 가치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회복할 수도 있는 이야기죠. 요런 약간의 개, 미묘한 개, 개념을 잡아야 성장주와 가치주의 그 뉘앙스나 그런 비교, 그런 것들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장주와 어, 가치주를 비교하면서 한번 어, 확실하게 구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까지 성장, 제가 설명한 것을 토대로 비교를 해보면 개념인데요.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성장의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개념이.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가치 인정의 가능성입니다. 약간 뉘앙스가 틀, 틀린데요. 그 시점을 보면 성장주는 미래에 성장할 가능성에 어떤 베팅을 하는 거죠. 가치주는 현재 이미 그 가치가 없기 때문에 가치가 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에, 현재 상태에서도 가치가 어느 정도 부족하고 어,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시점까지 봤으니까 포커스는 어디에 맞춰 있을까요? 성장주 같은 경우는 성장 요인, 요인의 포커스를 같이 맞추고 있는 것이고요. 가치주 같은 경우는 가격을 봅니다. 가치. 가치가 지금 저평가돼 있으니까 가격을 보고 아, 이거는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걸 어떻게 검토하는데요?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기술하고 인력, 제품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성장하겠구나 앞으로, 그렇게 보는 것이고, 가치주는 우리가 배웠었죠, 전 시간에 피이알, 피비알, 피에스알. 여기 뭐예요? 어닝, 이익에 비해서 프라이스가 지금 적다. B, book value, 자산의 총 자산 평가에 비해서 지금 프라이스가 적다. 세일즈, 매출에 비해서 지금 프라이스가 적다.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 그리고 현재 주가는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높게 형성되어, 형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가치주는 비교적 낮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치주입니다. 그래서 뭐 성장주가 비교적 낮게 형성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전망은 성장주를 투자하면서 전망하는 것은 앞으로 지금 이미 뭐 가치는 충분히 평가받고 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현재보다도 그 기업이 더 성장할 것을 기대하는 것이고요. 가치주는 지금 당장이라도 제대로 된 평가를, 그런 평가를 받고 싶은 게 가치주를 투자한 사람들의 어, 그런 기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꾸만 헷갈리는 게 성장주이면서 저평가될 수도 있고 가치주이면서도 성장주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주라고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고 투자하는 것은 이미 가치는 평가되어 있는데 성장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분류를 하는 것이고요.
가치주라고 하는 것은 성장 가능성보다는 지금 현재에도 가치가 너무 저평가돼 있어서 당장 투자하는데 매력이 있다. 요렇게 얘기를 하면서 구분을 하는 것이죠. 이거를 막 무자르듯이 딱 자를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자꾸 어려워지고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린 게 어느 게 더 쉽겠습니까? 당장 가치가 빠져 있는 것, 이런 것은 금방이라도 어떻게 보면은 가치를 인정받으면 확 주가가 어, 자기 value를 찾아서 가겠죠. 그래서 옛날부터 워렌 버핏이나 그런 사람들이 가치 투자, 가치, 가치 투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이런 게 정말 투자하기 어, 좋은 매력이 있는, 어, 가격적 매력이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이렇게 자꾸만 강조하게 되는 것이죠. 초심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성장 가능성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건 정말 힘들지만 가격을 봤을 때 싸게 사는 게 최고라고 그러잖아요. 싸게 사면 언젠가는 제 가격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싸게 사면 비싸게 못 팔더라도 제 가격에만 팔아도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가치주의 어떤 우리가 매력을 많이 느끼고 가치 투자, 가치 투자 자꾸만 얘기하는 것이 그런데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설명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